안녕하세요. 책골라조의 조쌤입니다. 오늘은 신간이 아니라 고전을 소개할 건데요. 고전이 원래 그렇잖아요. 누구나 책 제목은 알지만 내용은 모르는 책, 그것이 고전이죠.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고전을 읽는 것은 언제나 고전을 면치 못한다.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죠. 기독교 문학 중 베스트셀러인 천로역정입니다. 과연 이 책을 완독해 보신 분이 얼마나 될지는 미지수인데요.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이 책이 던지는 질문들은 아주 의미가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자 존 번연에 대한 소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의 생애 자체가 순례자의 삶을 살았죠. 검색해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우주를 하나의 박스라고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을 제외한 모든 생명체들은 이 박스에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 우주라는 박스 안에 있기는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박스가 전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묻고 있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 자연세계는 어떠한 답도 주지 않습니다. 박스는 그저 존재할 뿐이죠. 왜 이 박스가 생긴 건가요? 나는 왜 박스 안에 놓여졌나요? 내가 죽으면 이 박스 밖을 경험할 수 있나요? 박스 밖에는 누가 아니면 무엇이 있나요? 표현을 하든 안 하든 누구나 인생에 대한 어떤 개념, 이미지, 비유 등을 가지고 있죠. 인생을 순례로 보는 것은 어, 천로역정을 관통하는 컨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원제는 The Pilgrim's Progress from this world to that which is to come 입니다. 한문으로 보면 하늘천, 길로, 엮을역, 길정, 즉 천국 가는 길에서 겪은 일들을 기록했다는 뜻이죠. 이 세계에서 다가올 세계로 순례의 길을 떠나는 것이죠. 그럼 여행과 거의 똑같은 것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많은 교회에서 성지 순례 여행이라고 해서 순례와 여행을 이렇게 섞어 쓰죠. 하지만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순례는 이 여행자의 즐거움이 일 순위가 아닙니다. 순례는 성스러운 존재와의 조우, 만남, 이것이 우선이죠. 즉 신이나 성인 또는 그 흔적을 체험해보는 것입니다. 순례는 여행이 주는 즐거움보다 더 깊은 차원의 교제를 추구하죠. 그러니까 인생을 여행으로 보는 것과 또 순례로 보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박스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순례는 본질적으로 이 박스를 벗어나 보는 것이죠. 여행은 이 박스 내에서 즐기는 것입니다. 천로역정은 즐거운 여행서가 아니라 순례자의 여정을 기록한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순례자는 끊임없이 창조주인 신, 승천한 그리스도 또는 천사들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그런데 박스 밖에는 천국만 있는 것이 아니죠. 지옥도 있습니다. 이 박스 바깥으로 가는 영적인 여정은 박스 안에서의 삶이 수백 배, 수천 배 더 양극단으로 어, 벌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박스 밖은 영원하니까요. 아무리 작은 선과 악일지라도 영원의 함수에 가져다 놓으면 그 끝이 얼마나 다를지 알 수 없겠죠? 이 책을 읽다 보면 여행이 주는 즐거움보다 어떤 긴장감이 훨씬 더 강렬합니다. 일단 박스 밖으로 도달하는 순간 우리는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인생을 한편의 재밌는 게임이나 드라마로 여기는 분들은 이 천로역정을 아주 견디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제 생각에 우리 현대인들은 어, 이 책이 쓰인 십칠 세기 사람들보다 훨씬 더 그런 경향이 강하죠. 우리는 스마트폰, 티비, 뭐 유튜브, 다양한 매체들에 둘러싸여서 우린 늘 게임 중이고 늘 여행 중이고 또 늘 쇼핑 중이라고 할 수 있죠. 근본적으로 게임은 짜릿하면서 지-, 즐겁죠. 그래서 현대인의 관점에서 천로역정을 읽으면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한 챕터만 읽어도 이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 야, 무슨 이런 생고생이 다 있냐. 진짜 끔찍하다. 예를 들어 헛됨의 시장에서 신실이라는 인물이 끔찍한 고문과 화형을 당하는 장면을 보면 너무 잔인해서 책을 덮고 싶어집니다. 또는 크리스찬이 절망의 거인에게 잡혀 온갖 고문을 당하고 자살까지 종용받는 장면을 읽으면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절망의 고통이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느껴지죠. 그렇다면 이 천로역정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지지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이 세계의 참상과 부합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코로나를 겪으며 전 세계적인 시위 또는 기상이변, 이십일 세기의 현실이 결코 즐거운 게임이나 안전한 여행과 거리가 멀다는 사실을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천로역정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현실적이면서 허무맹랑한 소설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엄청나게 강렬한 현실감을 제공합니다. 각종 죄로 가득한 이 박스의 참상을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으니까요. 고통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주인공인 크리스천은 순례를 계속해서 합니다. 고통을 극복하는 유일한 길은 이 박스 밖을 벗어나 진정한 본향에 들어가는 길이니까요. 아니면 박스 안에 머물면서 일시적인 가짜 행복에 만족해야 합니다. 매트릭스의 영화 한 장면이 떠오르는데요. 사이퍼라는 캐릭터는 스테이크를 썰면서 미소 짓죠. 고통스러운 현실을 직면할 것인가? 아니면 안락한 가짜 현실에 안주할 것인가? 여러분은 붉은 약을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파란 약을 드시겠습니까? 천로역정에 묘사된 이 순례자의 삶이 어떠신가요? 성경이 완역되기도 전에 이미 이 천로역정은 제임스 게일 선교사에 의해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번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책은 초기 한국 기독교의 초석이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독립운동가들이나 사회 지도자들이 이 책을 읽고 감명을 받아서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하죠. 만약 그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례자의 모습이 이 현대 한국 기독교의 모습과는 아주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엄청난 부를 축적하여 화려한 성을 광불케 하는 그러한 대형교회의 모습이나 또는 권력을 얻고자 정치운동에 매진하는 잘못된 기독교 지도자들, 과연 그들의 모습이 이 순례자의 모습과 닮아 있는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이 박스에 보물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박스를 절대로 떠날 수가 없겠죠. 여러분 마음 안에 순례의 갈망이 생길 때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순례의 갈망이 있다는 것은 이 박스가 우리의 본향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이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기후변화와 관련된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